구장훈 선수 세레모니 하고 시작하겠습니다.
두 개만 하고 오세요, 두 개만.
오늘 두 골 넣는다는 뜻인가요? 세 골?
세 개? 오케이. 네 골?
뭐야? <laughs>
뭐야,
자, 3초 뒤에.
집중하세요.
<laughs>
구장훈 씨 어제 술 많이 드셨다 그러던데?
뭐 이거.
어제 아니고 오늘 7시요.
그러니까.
비밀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, 그래요? 아, 비밀이라고요? 아, 오케이.
아, 죄송합니다.
아,
다시 들어갈게요.
아, 죄송합니다.
예. 잠깐만요, 편집할게요.
영상 다시. <laughs> 영상, 야, 영상 다시.
안 되는데?
혹시 대회도 나가세요?
대회 안 나가요.
안 나가세요?
예.
원래 안 나가세요? 진짜 너무 잘하셔가지고.
네, 저희 아니요, 저희는 그냥 친구들끼리 이제 하는 거라서. 우리 대회 나갈 계획 있습니까?
없습니다.
없습니까?
진짜 없습니다.
없습니다. 가면은 달리
나가면 또 누구는 안 뛰네, 누구는 뛰네 이제 이렇게 뻔하기 때문에.
진지해지기 전 단계로 하는 것 같아요.
누구보다 진지하게 하는데?
아니, 아닙니다.
아니, 넌 안 진지하게?
나?
난 진지하게 하는데?
아, 근데 나는 안 진지한 사람들이 싫어.
나 겁나 진지하지.
우리
<laughs> 그럼 경기할 때만큼 어느 누구보다.
예, 좀 확대하자.
자, 10분씩 돌아가겠습니다.
1.5.
여기 맨날 영동이 쪽에 사시죠?
예.
아니, 이거 좀
아,
저는 이제 친구가 잠깐 여기
올리고 싶은데?
아,
입장 테스트 보러 와서
이렇게 하고 싶은데?
아,
아, 그건 안 되는데?
얘를 좀 낮출까?
찬지 한 1년 안 돼가지고 직접 와서 보는 팀
아니면은 이거를 근데 올리면 돼. 잠깐만.
아니.
중에 제일
그렇게 말고.
아, 정말요? 항상 이쪽 구장이시구나.
이렇게 찍는 게 더 나을 것 같아. 그거 왜 낮춰?
이렇게 됐어.
아, 그렇게 하고 싶다고?
어.
멀리 왔는데 한번 보러.
이거 어떻게 낮춰? 아, 그냥 이렇게 할까?
아니, 이걸 낮추라고?
어.
이거 좀 낮춰. 됐어? 이 정도?
어.
좀 빡빡해?
아니, 이게 됐다.
아, 이거를 쭉 좁히면 안 되네? 이건가? 이건가 보다.
야, 야, 누구냐? 걔 거냐? 종현이 거?
야, 찍어야 돼. 저 흑인 잘한다, 나. 흑인 잘해.
어.
오, 나이스 패스.
여기 살짝 하갈 느낌 나지 않냐, 여기서? 오늘 사람이 안 왔네, 오늘.
아니, 기울어져 있는데?
외국인 한 명 있으니까 살짝 든든하다니까.
아니,
골대 바꿨네?
왜? 괜찮지 않아? 좀 이상해?
됐어. 아닌가? 됐어? 됐어?
아, 8분. 8분까지 찍어.
어.
내가 16분까지 찍을게. 그리고 너 나머지 찍어.
내가 나머지 찍을게. 7분씩 찍어. 아, 8분씩 찍어야 되는구나.
아니야, 한 25분 하지 않나?
응. 8분씩.
구자원이 많이 늘었네.
아우, 구성이 좋다니까, 이거.
구자원!
Good.
애들이 잘한다 근데. 잘해줬다 진짜. 이렇게 버리지 마. 뭐야 이거.
와.
야, 빨라.
야, 영수야?
와 샤키리 됐다. 아 패스까지 했으면 진짜 완벽했는데.
와.
오이!
야, 영수 존나 빠르다.
어.
자 해설인데 그래도 존나는 조금 적절하지 않은.
<laughs> 어. 아, 근데 영수는 기분 좋았을 거야.
아 그래요?
<laughs>
영수 씨 듣고 있다면 지금 카톡을 해주세요. 아마 내일 모레쯤 오겠죠? <laughs> 출근길에.
아니 근데 우리 저번 주 영상도 안 올라왔어 아직.
아 그래?
3, 4쿼터.
아 누가 찍었지?
그거 광현이가 올려준다 했는데 드라이브에 올렸나?
올렸는데 종현이가 안 올렸을 수도 있고.
응.
이택준 지금 너 택준아 힘드냐 많이?
아 이택준 선수 오늘 안 보여요. 이택준 손들어.
여기 숨어있는 것 같은데 여기?
소리 질러 이택준. 뭐야?
아니 공격하고 있는데 거기 있습니까? 오.
이택준 소리 질러.
택준아 윙이야?
택준이 좀 봐줘.
아 아니네, 윙백이네.
아 백이야?
백이야.
여기 왜 이렇게 위에 있어?
그니까 야, 나 너 윙인 줄 알았어.
<laughs> 좋아, 택준이 기회야. 택준아 줘. 택준이 줘.
야 소리를 질러야지.
택준 가자!
와 씨. 아, 택준이 기회였는데.
<laughs> 너
<laughs> 택준.
아니야.
이택준 아직 정신 못 차립니다.
야 술 안 깨?
오우. 오우. 오 좋다. 이거 바로 갑니까?
야!
<laughs>
와.
아.
야야야야. 야 워스트야. 그전 누구니?
진짜.
<laughs> 누군데? <laughs> 좋아. 좋아. 슛!
한 번 더. 아 그전! 아 뭐해?
슛! 슛! 와, 들어갔어?
오이. 어 들어갔어.
와.
이수현 선수. 잘 차네.
야, 너 부심이 왜 넘어가? 부심이 왜 넘어가?
이수현 하나에.
<laughs>
여기까지밖에 안 갔네.
야 그렇게 슛할 거면 하지마. 멋 없으니까.
야 테이핑 테이핑. 우와.
이야, 야, 영수
어제 몸 좋다, 와.
야,
지금 미쳐 날뛰는 중.
김영수 선수 레슨을 받거든요.
레슨 효과가 아주 탁월합니다.
없어야 해.
오케이.
어드밴티지.
온다이! 오오!
뭐야 뭐야 왜?
니킥으로 살짝 왔는데요. 무릎으로 맞았어, 무릎으로.
괜찮아.
<laughs>
저거. 그거야. 액션이야, 액션.
액션. 네, 10초 정도만 기다리면 됩니다.
손가락이야?
허벅지, 골반 쪽인 것 같은데? 허벅지랑?
허벅지?
지근이 맞았어.
파울인가?
파울인 것 같은데? 무릎으로 허벅지 때렸을걸, 여기서?
아 그래?
허벅지 아니야? 발목이야?
마비킥 아니야?
햄스 맞은 것 같은데 햄스 것
바비킹
허벅지야?
같은데.
골반 쪽이야, 골반 쪽.
<laughs> 투터치 아니야? <laughs>
안 아파요, 안 아파. 액션, 액션.
자, 이택준 선수. 자, 왼발을.
자, 이택준, 이택준, 야, 이택준, 이택준!
아, 저 과연 아.
와! 이택준!
<laughs> 오, 나이스.
오우! 어우, 이거는 좀 아플만 하지. 와, 잡아. 오! 이건 됐다.
됐다.
아 뭐해?
<laughs> 와.
아 뭐해? 됐다. 야, 오 이거 맛있다, 맛있다, 맛있다.
와, 까비. 과연 슛! 아, 뭐야? 아니야?
현준이 까비.
아, 까비.
아, 현준이 세 번째 골 할 수 있었는데.
<laughs>
어?
김동현 슛! 김현준.
다음 찍을 사람.
아, 맞다. 몇 분 됐어?
정작 피.
10분.
뭐 이렇게 많이 찍었나요?
화장실 좀. 저요? 서비스.
<laughs>
구정! 구정!
저희 택준이 어이?
<laughs> 또 미세라. 또 미세라. 아이.
오, 나이스. 오이. 야, 살렸어, 살렸어. 오. 와.
으이구, 택준아 어떻게 수비하냐.
이택준이.
택준이 요즘 컨디션 안 좋은데요?
맨날 술 먹고 와서 그러죠.
그 비밀이라고 하지 않았나요?
이택준이 술 먹은 건 괜찮아. <laughs> 부담이 안 돼.
아,
이미 이택준은 하는 거에서 티가 나기 때문에.
그런가요?
커피 한잔 사라고.
어우, 이택준 이번엔 잘했어요.
됐다. <laughs> 아닌 것 같은데. 어우, 구수비. 덕준아, 뛰는 거 막아. 뛰는 거만 막아. 그렇지. 으이씨.
화장실 다녀오겠습니다.
안 내려가죠. 됐다. 됐다. 이것도 오프나?
에?
<laughs> 와, 쟤 바보야. <laughs> 와. <laughs>
아, 이거 전에 버렸어? 이거 전에 뛰었어?
아니, 박종이 오프사이드를 못 봐. 이게 오프야? <laughs> 종이 룰을 모르는 거 아니야? <laughs> 와, 뭐야 이거.
Good. 몇 대 몇?
어? 안 들어간 거 같은데. 또 분다, 또 분다. 아, 또 불어, 또 불어. <laughs>
어.
아니, 아, 저번 주 안 봤냐 힐패스?
그 얘기 할 줄 알았다, 씨.
<laughs>
<laughs> 오. 와.
됐다. <laughs> 포기가 빠른 친구예요. <laughs> 어이, 와, 이득점.
오, 뭐야.
어, 뭐야?
뭐해?
<laughs>
아, 뭐해? <laughs> 와, 몸이 좋긴 좋아.
오.
이 동작이 빠르네.
응.
뭐야? 어떻게 된 거야?
오. 오.
톡 찍어라.
동순가?
왜 옵사이드 안 부냐 이번엔? 그지?
응. 아니 근데 오늘 멤버 좋네 우리. 다시 지금 보니까 생각해보니까 다 나왔네.
듣고 계시나요, 하갈? 미스터 하갈?
몇 명 빼고. <laughs>
듣고 있나요?
오, good. 아, 우리 잘한다.
<laughs> 예? 갑자기?
어.
어우, 잘하긴 하네.
우리 진짜 잘해.
잘 나오네 이제. 얘 좀 많이 잘한다. 약간 예전보다 훨씬 다르게, 그지?
어.
아니 백준아! 아니 진짜 술을 덜 깼나? 너무 저거 무책임하게 주는 거 아니야? <laughs> 뛰라고?
<laughs> 어디까지 가? <laughs>
뭐하냐 최경진! 백준이!
아, 이거 아깝다.
<laughs> 백준이! 백준이! <laughs> 아니 소리를 지르라고 바보야!
야, 우리가 지를게.
아, 예.
야, 우리가 대신 지를게.
야, 이택준 대신 소리 질러.
도와줘, 도와줘.
와.
오이.
<laughs>
<laughs> 오이. 어.
아, 제대로 해! 아, 이택준 소리 질러! 되냐?
와.
오.
잡고. 아, 이택준 뛰어! 아, 뭘 체력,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체력이 없어. 아, 소리를 질러, 바보야.
<laughs> 자, 지른다, 지른다.
지른 거야?
<laughs> 오.
지른다. 지르니까 받은다.
야, 못 잡는 거 아니야, 씨.
크로스.
해봐, 해봐, 해봐! 해봐, 바보야.
와. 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
어, 뭐야. 아!
와. 아, 근데 아쉬웠어.
아, 이택준 진짜. 뭐 하는 거야?
Good. 까비. 앞에. 라인은 좀 안 맞네.
그러니까 라인 안 맞아도.
<laughs> 택준 뛰어, 택준 뛰어. 까비, 까비. 와.
야, 좋은데. 나이스.
야.
이야. 쫑쫑.
아니 근데 둘이 있으면 좀 벨붕이다.
어?
둘이 있으면 좀 벨붕이야.
누구랑?
정수랑 종현이 같이 있으면 좀 사기다.
아, 종현이랑. 그러니까 수현이까지 있어.
어.
그러니까. 그냥 오늘 뭐 셋이 믿으면은 사실 뭐 가운데 진짜 그냥 벽 하나가 벽 세 개가 있는 거지.
아, 셋이 미드네. 그러네. 좀 사기다.
밸런스 개 좋아.
그러니까.
후.
아니 자기가 멈추면 어떡해.
바꿔주라고?
아니 아니.
오, 됐다.
이게 안 잡혀.
어, 좋다.
누구지?
바로 주라는 거 아니야?
어, 맞아.
어?
오! 아, 범준인가?
와, 누구야? 범준이야?
범준이.
범준이 윙이야?
아니야. 아, 범준이가 가운데 있나? 뭐지?
종현이 톱인가?
아, 종현이가 톱이야?
그러네, 그러네, 그러네.
종현이가 톱이야. 맞아.
잘하지?
아, 왜 열로 줘?
되게 잘하지 않았어?
잘해줘 이렇게.
아, 지금.
오케이.
확 깨네.
어.
졸렸는데.
어. 어.
뭐야?
아, 잘못 봤다.
오, 좋아.
엉덩이가 무거운데? 이탈! 개인기!
오.
오이!
감아차기?
오이, 오!
슛! 와! 어, 메시? <laughs>
어디까지 가?
아, 너무 찍었어.
아유 씨.
뺐어, 뺐어, 뺐어. 슛!
여기 아프다.
오, 다시 택준이.
나 한번 두 개 맞았다.
아, 뭐야!
어? 저 내가 하는 건데. <laughs> 저 내가 하다 뺏기는 건데.
오! 야, 위험하다.
좋다. 제이 빨라.
아, 빠르다, 빠르다.
제다이크, 소다이크.
<laughs> 제다이크. <laughs>
오이.
살살쳐?
어, 위험해, 위험해. Good.
오.
위험해. 좋아.
간다.
어.
와이. 야, 좋다. 우와. 저 한번 이렇게 잡아주고.
아무도 없어, 아무도 없어, 아무도 없어.
아, 오케이.
아무도 없어. 야, 아예 반대 한 명 있어.
아유.
와!
슛합니다. 아. 오, 그래도 코너는 만들어내는 마지막 코너.
오. 좋아.
아니, 안 나갔어. 나 이제 잘 차는데.
끝났다.
끝.